네, 시선집중의 문을 닫으러 더마카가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더마카입니다.
뭐 이러니까 무슨 저승사자 같잖아 지금.
<laughs> 네, 저 1부 시작할 때요.
예.
BS3691 조아님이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라디오만 듣다가 더마카가 궁금해서 유튜브로 보고 있습니다. 더마카 빨리빨리 나와주세요. 네, 1부 시작할 때 올려주셨는데 BS3691 조아님 지금도 듣고 계십니까?
근데 모습은 절대로 안 내놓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댓글.
뭐
그 신비주의 때문에 본다는 분들 많으세요. 여기 지금 MBC, 네, MBC 유튜브가 지금 구독자가 150만 명을 넘었잖아요.
지은 죄가 있어서 그런지 뭔지. 네.
여기서 한 10,000명 정도는 더마카의 실체가 궁금해서 오신 분들이다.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 예, 예.
신비주의를 더 유지하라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제가 봐도 그게 맞을 것 같긴 해요. 여러 가지를 고려해 볼 때. 네.
왜요?
자, 넘어가고요. 네.
이러다 짠하고 나타나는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1부에서 명태균 씨를 만나고 온 박주민 의원 인터뷰했고요. 3부와 연장방송에서는 명태균 씨 법률대리인 남상건 변호사를 저희가 만나지 않았습니까?
네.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는데 일단 블랙비님이 박주민 의원을 부른 건 믿을 만한 사람인지 테스트 겸 불렀고 간 보고 카피폰을 주려고 한 거 아닐까요?
그럴까요?
반면에 이국직님은 박주민 의원 정도는 내가 사기칠 수 있겠다. 이런 거 아닐까요?
박주민 의원 기분 나쁘죠, 그렇게 해도.
뭘까요? 아무튼 뭐 이런 의견이 있었고 책님은 남상건 변호사님 다음 인터뷰가 기대됩니다. 뭐가 더 나올지 너무 궁금하다.
네.
이런 분들 많았고 석호필님은 도대체 명태균 게이트에 몇 명이나 연루가 되어 있을 건가요?
네. 저도 궁금합니다. 도대체 몇 명이나 등장하는지.
파도 파도 계속 나오죠.
지금 소설 중에 등장인물이 많이 나오는 게 삼국지 정도가 되는 건가요?
아까 남 변호사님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삼국지를 능가하는 얘기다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요.
등장인물들이 그렇게 많아요? 예.
<laughs> 나중에 약간 등장인물 관계도 한번 그려봐야겠어요.
그래요?
어떻게 되는지.
그럼 누가 유비고 누가 조조예요, 그러면?
그건 제이비가 정리해 주셔야죠.
제가 나관중이 아니어가지고. 네. <laughs> 넘어가고요. 네.
네, 아무튼 뭐 이런 반응들이 있었는데 오늘도 뜨거웠던 시선집중이고요. JB타임즈가 문을 닫아야 되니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죠. 이걸 해야지 이제 또 저희 하루의 일과가 또다시 시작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두 가지 골라왔는데요. 하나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12.3 계엄에 동원된 군 장병들에 대한 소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어제 군인권센터가 폭로를 하지 않았습니까? 707 특임단. 이 707 특임단이 국회 투입 전 장병들에게 유서 작성과 채혈을 지시를 했고, 출동 당시에는 목적지를 통보하지 않은 채 접경지로 간다고만 했고, 헬기 타고 이동할 때는 헬리콥터를 자주 산회시켜서 탑승자들이 방향 감각을 상실하게 만들어버렸다.
그리고 부대 복귀 후에는 휴대전화를 뺏고 영내 대기 지시를 내렸는데 그걸 언제나 가서 풀었느냐? 어제서야 풀었다. 사실상 감금 상태 아니었느냐. 이런 어떤 폭로를 했어요. 근데 이게 707 특임단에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 수방사 등 일부 부대도 유사한 조치를 내린 걸로 알고 있다. 군인권센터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게 첫 번째 소식이고, 두 번째 소식. 국방부가 계엄 당시 출동했던 모든 간부와 병사를 대상으로 심리검사를 실시를 했대요. 그 결과 최소 수십 명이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위험군으로 분류가 됐다고 하는데, 위험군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이 PTSD 가능성이 높아서 심리 상담 등 관리가 필요한 대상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방부가 심리 상담 지원을 하려고 했는데 상담을 받겠다고 나선 장병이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왜 그랬느냐? 본인이 계엄군 참여했다는 사실이 공개되는 것을 싫어서 혼자서 견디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이고. 현님이 아들 군에 보낸 부모님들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겠어요. 우리 아들들 어떡하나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장병들이 무슨 죄입니까?
그러니까요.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지금으로부터 몇 년이 흐른 다음에 위헌 위법적 계엄에 동원된 장병들, 그때 가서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아무 일 없었다라는 듯이 살 수 있을까요? 아닐 겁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는 트라우마가 될 거라는 겁니다. 트라우마라고 하는 게 뭡니까? 쉽게 말해서 마음의 상처거든요. 그 상처는 영원히 아물지 않는, 언제라도 덧날 수 있는 그런 상처가 될 거라는 겁니다. 이 트라우마는 보통 상처를 입을 때의 그 극심한 정신적 고통 상태를 되살려낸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상처를 입을 때의 그 극히 부정적 감정 상태, 여기에 다시 빠져들게 만든다라는 건데, 80년 광주에 동원됐던 계엄군의 일부가 그랬던 것처럼 12.3 그 서울의 밤에 동원됐던 장병들도 평생 정신적 고통에 시달려야 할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이게 군 장병으로 국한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한번 봅시다. 나이 지긋하신 어른들에게 계엄은 정말로 끔찍한 공포감을 불러일으키는 자극입니다. 1979년 겨울에서 1980년 봄으로 이어지는 신군부 반란 기간에 탱크와 장갑차와 소총을 피해서 종종 걸음을 걸어야 했고, 광주 시민들이 죽어간다는 소식에 몸서리쳤던 기억을 안고 있는 사람들에게 12.3 계엄이 어떻게 다가왔겠습니까? 그때의 공포를 되살려내는 트라우마를 불러일으키는 충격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이게 나이 지긋하신 어른들에만 국한되는 것도 아니에요. 계엄을 직접 겪지 않았지만 영화로, 책으로, 입으로 끔찍한 경험을 전해들은 젊은 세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나눌 것 없이 국민 전체가 큰 정신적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정신적 충격에 시달리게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 끔찍한 경험, 이 공포스러운 기억을 도대체 어떻게 달랠 수 있겠습니까? 지금 국민소송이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 들으셨죠?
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낸다라는 건데 민법 제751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타인의 신체적 자유 또는 명예를 해하거나 기타 정신상 고통을 가한 자는 재산 이외의 손해에 대하여도 배상할 책임이 있다. 그래서 지급하는 게 뭡니까? 위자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민법 제751조에 의거해서 위자료를 받아내겠다라는 국민소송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소송 할 거면 더 많은 사람이 끝까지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 하지만 이것 말고 더 근본 처방이 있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정신적 고통을 재발시키는 상황을 영원히 도려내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 재발되는 걸 영원히 막아내는 것이죠. 그게 근본 처방이죠. 또다시 계엄이 발동될지도 모른다라는 불안을 불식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뭐가 필수입니까? 확실히 단죄하는 게 필수입니다. 다시는 시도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도록 철퇴를 가하는 조치를 병행해야 한다라는 거고요. 그게 바로 탄핵이고 내란죄 처벌이라는 겁니다. 이건 너무나 당위적인 얘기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어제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은 이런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법정에서 당당하게 소신껏 입장을 피력할 거다. 내란죄 성립 요건 안 된다. 석동현 변호사는 소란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제살자고 궤변 펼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밖에는 이해가 안 되는데요.
그러니까요. 근데 법정에서 당당하시기 전에 일단 그렇게 당당하시면 수사부터 좀 받으시면 어떨지.
예. 동의합니다.
이런 생각 들었고요.
네.
지금 제이비가 전해준 소식에 대해서 육군은 적극 부인하긴 했습니다. 707 특임단 등 투입 병력에 대해서 강제 역내 대기 및 휴대전화 제출, 유서 작성 이런 거 지시한 바 없다. 다들 평상시같이 근무하고 있다. 휴대전화 사용에도 특별한 조치 이루어진 바 없다. 이렇게 육군은 설명을 했습니다.
되물어보겠습니다. 707 특임 단원들이 평상시와 같이 지금 보내고 있겠습니까?
확인은 해보신 걸까요? 마음이 어떤지?
그러니까요. 한번 되물어보겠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이런 조치를 내렸느냐 안 내렸느냐를 떠나서 707 특임 단원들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이게 본질적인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헤아려 봤냐고요. 한 번이라도.
그러니까요. 엽기토끼님이 국민도 트라우마 당했습니다. BYW님 전역하고 어디서 계엄군 욕하는 소리만 들어도 깜짝깜짝 놀랄 거예요.
그럼요.
그 장병들이 그럴 거라는 거고, 문동훈님은 내란 세력들에게 손해배상 청구해서 전원 재산 몰수합시다 라고 보내주셨고, 이게 나라나님은 부모님이 밖에서는 정치 얘기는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했던 게 왜 그런지 이번에 깨달았습니다.
예. 예. 네.
옛날에 이랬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전두환의 전자만 꺼내도 잡혀갔다.
예.
아이고.
옛날에 그래서 전두환의 전자라도 써 있는 일기장이 발견이 된 바로 구속이 있던 때 이게 과장 같죠.
진짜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일이 있을 것 같다 하면은 제일 먼저 불태웠던 게 뭔지 아닌가? 자신의 심경을 써놓은 일기장 같은 것부터 불태웠어요.
헉, <gasps> 정말요?
예. 그때는 그랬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충격이네. 2024년에도 그런 일이 있을 뻔했다.
예.
시선집중의 마지막 코너로 함께하고 있는 JB타임즈의 다음 주목할 뉴스는 어떤 겁니까?
어제 갑자기 이 소식이 전해졌죠. 검찰이 건진법사로 불린 전성배 씨를 긴급 체포했다.
그러니까요. 건진법사. 대선 때 저희가 좀 들었던 이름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혐의점을 보니까 2018년 지방선거 때 경북 영천시장 출마 후보자에게 억대의 불법 자금을 받은 혐의라고 합니다.
네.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2018년 지방선거 당시에 경북 영천시장에 출마하려는 후보자들한테 돈을 받았다 이런 건데, 또 검찰 관계자 설명을 보면 코인 사기 혐의 수사 과정에서 수상한 자금 흐름을 살펴보던 중에 혐의점을 포착했다. 코인과 건진법사 좀 연결이 어떻게 되지? 궁금하기도 한데 어쨌든 느닷없는 소식이었습니다. 포인트는요?
그걸 한번 좀 정리를 해볼게요.
네.
자, 건진법사는 2022년 대선 때 윤석열 캠프에서 활동을 했고 코바나 컨텐츠 고문을 맡았던 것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수사와 연관된 것인지부터 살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겉으로는 별개예요. 자, 체포에 나선 곳은 서울 남부지검입니다. 가상자산 범죄 합동수사단입니다. 그러니까 내란죄와 직권남용죄 수사를 하고 있는 합수본과는 상관이 없는 조직입니다. 형식적으로. 두 번째, 혐의점을 두고 있는 정치자금법 위반 행위 시점은 2018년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도 전입니다. 그러니까 별개다 이렇게 지금 검찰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한번 그럼 이렇게 되물어 봅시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검찰은 언제부터 건진법사의 불법자금 수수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을까요? 현행범은 아니니까 언제든 전부터 알고 있었다고 봐야 하는데 왜 지금 터뜨릴까요? 자, 이거에 대한 대답은 조금 전에 더마카가 전해준 겁니다. 코인 사기를 수사하다가 우연히 발견했다. 이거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좀 약간 이상한 거 못 느낍니까? 그래서 우연히 발견돼 갖고 긴급 체포를 했다라는 거잖아요.
이상한.
그러면 체포 시점 이전에는 건진법사에 대한 조사 한 번도 없었다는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게 2018년 영천시장 출마와 관련된 돈이라는 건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러면?
앞뒤가 맞는 얘기인가요? 이 얘기가? 이것이? 이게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 건진법사에 대한 수사를 어디까지 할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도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2022년 8월에 이런 문제가 제기가 된 바가 있었습니다. 건진법사가 대통령 부부와의 친분을 이용해서 기업들의 이권에 개입했다라는 의혹이 제기된 바가 있었습니다. 이게 국회에서도 문제가 됐고 김대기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이 조사 중이다라고 답변을 한 바도 있었어요. 물론 그 뒤에 깜깜무소식이 돼버리긴 했지만. 자, 그러면 검찰이 긴급 체포를 했어요. 이제부터 털 거 아닙니까? 그런데 터는데 2018년 영천시장 공천 문제 한번 털까요? 계속 파고 들어갈 거 아니겠습니까? 건진법사의 검문손 행각이 어디까지 있었는지. 그러면 수사를 하다 보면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연결이 될까요? 안 될까요? 거기까지 갈까요? 안 갈까요? 제가 2022년 8월 때 제기됐던 의혹을 지금 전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부부가 건진법사의 뒷배로서 역할을 한 것이든 아니면 정말로 건진법사에 의해서 이용당한 것이든지 간에 검찰 수사의 종착점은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별개다라고 볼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정리하면 지금 특수부는 직공을 하고 있어요. 직공. 윤석열 대통령을 해서 바로 이제 그 직공을 하고 있고 다른 검찰 조직은 좌우로 날개를 펼쳐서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에워싸는 형국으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리고 그 동기가 그럼 뭘까? 임은정 검사하고 저희가 인터뷰한 적 있지 않습니까? 검찰은 이미 윤석열 대통령과 손절했다라고 임은정 검사는 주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 주장을 이어받아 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과의 손절을 통해서 검찰 조직을 보호하기 위함. 그래서 저렇게 수사에 적극적인 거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상식적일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추가 체크 포인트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 검찰이 자기 살려고 캐비넷에 보관해뒀던 엑스파일을 열기 시작한 거라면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 깔 것이냐. 이게 앞으로의 체크 포인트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체크 포인트에 따르면 시선 집중할 곳이 또 하나가 생깁니다. 어딘 줄 아십니까? 창원지검입니다. 지금 명태균 게이트 수사하고 있잖아요.
있죠.
그래서 검찰이 자기 조직 살려고 윤석열 대통령과 정말 손절한 거라면 창원지검 수사를 보면 대충 가늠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그렇게 적극적으로 대시할지 안 할지. 이거 보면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지금 많은 분들이 캐비닛이라는 단어를 좀 떠올려 주셨어요. 혜태님 등 많은 분들이 캐비넷에서 묵혀놓았던 건가요? 인제 꺼내는 건가요? 어디까지 갈까요? 뭐 이런 의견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 제이비가 잠깐 창원지검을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여태까지 공개됐던 수많은 녹취 있잖아요.
음. 음. 예.
명태균 씨의 음성.
네, 네, 네.
그 녹취 파일 중에서도 건진법사 이름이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음.
언제였냐? 지난 1월에 명태균 씨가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담당자였던 강혜경 씨하고 통화를 하면서 김영선이 건진법사가 자기한테 공천을 줬다더라.
음.
나 쫓아내려고.
음.
내가 공천 줬는데 나한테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건진법사가 자기한테 공천을 줬대라고 말하면서 약간 좀 항의를 하고 좀 화를 내는 그런 녹취가 있었잖아요.
네.
여기까지도 또 연결이 닿나 싶기도 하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검찰의 지금 윤석열 대통령 내란죄에 대한 수사 말고 창원지검의 명태균 게이트 수사를 보면은 검찰의 태세가 정확히 무엇인지를 가늠할 수 있을 것이다. 요 점을 추출한다. 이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조간을 보면 명태균 씨의 황금폰에 이어서 건진법사의 이른바 법사폰 두 대에도 뭐가 들었냐 관심이다. 왜냐? 대선 과정에서 한 역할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캠프에도 좀 같이 관여를 하다가, 네, 그러다가 바로 좀 내려왔었잖아요.
네트워크 본부였나요, 그때? 그러니까 그 사진 유명한 사진이잖아요. 윤석열 당시 후보.
어깨를 툭툭.
예, 치는.
건진법사의 어깨를 이렇게 툭툭 하면서 다 이리도 와봐 뭐 이렇게 하는 얘기였죠. 그래서 뭐가 있을지 아무튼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 결국 또 검찰한테 시선 집중을 할 수밖에 없네요.
그렇게 되네요. 예, 예, 그렇게 되네요.
그렇게 되죠.
네.
반면 여기서 또 떠오르는 이름이 있죠. 이렇게 되면 누가 남았죠?
누가 남았는데요?
명태균 씨 나왔고 건진법사 나왔으면 천공이 남았죠. 천공 뉴스는 안 나오나? 요것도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시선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좌우로 날개를 펼쳤다고 제가 했는데 이제 위로도 펼쳐야 되는 겁니까? 그러면 천이다 보니까.
<laughs>
네.
네, 아무튼 뭐 나오지 않을까라고 한번 시선 집중해 보겠고요.
마무리하죠. 네.
네, 마무리해야 되는데 마무리하기 전에 호랑이님이 더마카님 밀린 거예요? 셔터너라니요? 서운합니다.
<laughs> 아, 셔터녀.
네, 셔터맨 아니고 전 여자니까 셔터너라고 해주신 것 같은데 셔터 우먼이라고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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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어쨌든 뭐 제가 내일 문을 열게 될지 닫게 될지 뭐 여러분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어떻게 해야 된다? 시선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일도 모레도 계속 계속 시선 집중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최명숙 님이 시선 집중 제작진 모두를 위해서 배즙을 한 박스 보내주셨어요.
오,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달디단 배즙 잘 먹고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네. 저번에 그 우리 애청자님이 보내주신 도라지청은 지금 잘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비의 목소리가 좀 나아졌다.
아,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김치는 어땠나요? 김치.
아유, 김치도 맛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자, 오늘 순서 이렇게 좀 마무리하죠. 더마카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저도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